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지금 현재 경기도 안성시 고삼면의 좋은 위치에 좋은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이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1427평, 건물 3층짜리로서 852평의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등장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안성시 고삼면 미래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특급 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등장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 부동산을 다음과 같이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경기도 안성시 고삼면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토지가 4719평방미터 1427평입니다. 건물은 한 개동 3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은 425평 공장이고 층고는 6.2m입니다. 2층은 145평 공장입니다. 3층은 74평 사무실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연면적은 852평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50억 원입니다. 당초 의도했던 가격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매각을 하는 것입니다. 감정가격 이하의 가격입니다. 특이사항 몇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본건 공장은 삼성반도체, SK반도체 클러스터와 인접하여 있어서 향후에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등 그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 공장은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1층과 2층까지 각각의 램프를 통해서 대형 트럭이 공장 내부까지 진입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현재 C25923 코드 도장 및 피막 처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본건 공장 매물의 실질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적 모양과 공장 배치도입니다. 거의 정사각형 형태의 지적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접 도로입니다. 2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건물이 본건 매매 공장이 되겠습니다. 인접 도로에서 바라본 공장 전경입니다.
공장 전경과 2층과 3층 앞에 있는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진입 램프를 동시에 보시고 있습니다. 2층과 3층 전경과 그 앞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아주 넓습니다. 자동 셔터문을 통해서 1층 내부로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자동 셔터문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1층에는 출입문 4개가 있습니다. 자동 셔터문 3개와 양개문 1개, 총 4개의 출입문이 있고 출입문이 넓어서 대형 트럭도 공장 내부로 직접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1층 공장 내부입니다. 면적은 425평입니다. 층고는 6.2m입니다. 1층 내부를 직접 동영상으로 보시고 있습니다. 1층 내부죠. 이 공장은 현재 자동차 부품을 제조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도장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의 직원 탈의실입니다. 휴게실과 샤워실이 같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2층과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 옆의 1.5층에 마련된 사무실입니다. 물론 3층에 사무실이 또 따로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동 셔터문을 통해서 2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층 공장 자동 셔터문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2층 공장 내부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면적은 353평입니다. 기본 층고는 7.5m가 되겠습니다. 2층 가운데 부분에 텍스로 천정이 마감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텍스를 제거하면 2층 층고는 7.2m입니다. 계속해서 2층 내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층고는 7.2m가 되겠습니다.
2층입니다. 2층의 방과 방을 드나드는 부분에 자동 셔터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3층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3층은 주로 사무실로 활용을 하고 있고 총 면적은 74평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회의실입니다. 직원들 체력 단련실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식당으로 사용했던 식당입니다. 주방이죠. 지금까지는 영상을 통해서 경기도 안성시 고삼면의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특급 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등장을 했다는 것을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성시 고삼면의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입니다. 토지는 1427평 단일 필지입니다. 건물은 한 개동입니다. 3층짜리입니다. 1층은 425평, 2층은 145평, 3층은 74평의 사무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연면적은 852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50억 원입니다. 감정가격 이하 수준으로 매각을 하는 것입니다. 특이사항 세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본건 공장은 삼성반도체, SK반도체 클러스터와 인접하여 있어서 향후의 투자 가치가 아주 기대되는 곳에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1층과 2층까지 각각의 램프를 통해서 대형 트럭이 공장 내부까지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자동차 부품을 생산해서 도장 및 피막 처리업을 하고 있는 업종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25923 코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안성시 고삼면의 향후 투자 가치가 아주 높은 좋은 위치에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팔고자 하는 부동산, 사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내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